가족관계 증명서 보면서 뭐 이상한 거 못 느꼈어? 첫째, 세 자녀 중 양주호만 돌림자를 쓰지 않았어. 둘째, 양주호와 위 양예서와의 출생연월은 겨우 십일 개월 차. 채 일 년이 안 돼. 왜 이런 건 내 눈에만 들어오는 거지? 태도. 본질은 태도에 있지. 의도가 순수하지 못한 자는 태도가 흐릿하지. 양정태에게 정보를 흘려봤어. 조문영에게 돈을 주면 더 이롭게 증언할 거다. 의도가 순수하지 못한 두 인간이 함께 자폭한 거지. 우리에게 불리한 증인은 증인의 신뢰성을 깨트리고 우리에게 불리한 재판은 재판 자체가 성립되지 않게 하는 것. 그게 포인트인데 재판을 보고도 그걸 깨닫지 못한다면 직업을 바꿔.